자, 규칙이 있는 수에 대한 문제입니다. 드디어 1차 방정식 활용 마지막 유형이네요. 자, 여기까지 따라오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림을 봅시다. 첫 번째 유형에는 원이 한 개 있고요. 두 번째 유형에는 4개가 추가로 있습니다. 그죠? 하나, 둘, 셋, 넷. 마찬가지로 세 번째 유형에도 4개가 추가로 있네요. 그래서 두 번째 유형에 있는 개수인 1 플러스 4에다 추가적으로 4개가 늘어납니다. 마찬가지로 네 번째에도 4개가 늘어나는 게 보이죠? 자, 그래서 1 플러스 4 플러스 4 플러스 4입니다. 자, 그러면 규칙을 발견을 해보면 4개씩이 늘어나고 있어. 자, 그런데 처음엔 4개가 안 늘어나고 두 번째 것부터, 그러니까 한 개가 덜 돼야 돼요. 4개가 늘어나는 건. 그리고 처음에는 몇 개가 있어요? 한 개가 있죠. 자, 이걸 정리하면 4x 마이너스 4 플러스 1이니까 4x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해보세요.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1개, 2 집어넣으면 5개, 3 집어넣으면 9개, 4 집어넣으면 13개 이런 식으로 해결이 되죠. 자, 그러면 실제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 문제 볼까요? 자, 성냥개비 문제입니다. 자, 성냥개비 문제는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사실 초등학교 때도 규칙 찾기에서 나오는 유형이에요. 자, 성냥개비를 이용하여 정삼각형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성냥개비가 101개 있대요. 자, 그러면 만들 수 있는 정삼각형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구하려고 하는 게 정삼각형의 개수니까 정삼각형의 개수를 미지수 x로 둬야 되겠죠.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원칙적으로 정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성냥개비가 3개가 필요해요. 그런데 그 다음 성냥개비를 만들 때 보세요. 성냥개비가 2개만 있으면 돼. 왜? 기존에 있는 성냥개비 1개를 재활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 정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도 2개만 추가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2개 추가하면 또 성냥개비가 만들어져요. 자, 그래서 원칙적으로 성냥개비를 만들기 위해서는 당연히 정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성냥개비가 3개가 필요하지만 그림에서 봤더니 기존의 걸 한 개씩 재활용하고 있으니까 실제로 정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성냥개비가 2개씩만 필요하다고요. 자, 그런데 첫 번째 정삼각형은 재활용할 성냥개비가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것만 한 개가 더 필요합니다. 자, 이게 필요한 성냥개비의 개수입니다. 자, 필요한 성냥개비가 101개래요. 자, 그러면 1이 우변으로 이항되면 2x는 100입니다. 자, 양변을 2로 나눠야 되겠죠? 자, 따라서 x는 50이 나오네요. 정삼각형 몇 개를 만들 수 있어요? 50개입니다. 정답은 3번이네요.